그댄 비를 무척 좋아하나요?
나는요 비가 오면 추억 속에 잠겨요.
그댄 바람 소리 무척 좋아하나요?
나는요 바람 불면 바람 속을 걸어요.
내 가슴에 나 몰래 다가와 사랑 심어놓고 떠나간 그 사람을 나는요 정말 미워하지 않아요. 그댄 낙엽 지면 무슨 생각 하나요?
나는요 둘이 걷던 솔밭길 홀로 걸어요.
그댄 비를 무척 좋아하나요?
나는요 비가 오면 추억 속에 잠겨요.
내 가슴에 나 몰래 다가와 사랑 심어놓고 떠나간 그 사람을 나는요 정말 미워하지 하지 않아요. 그댄 낙엽 지면 무슨 생각 하나요?
나는요 둘이 걷던 솔밭길 홀로 걸어요. 솔밭길 홀로 걸어요. 솔밭길 홀로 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우선 이 곡은 전주가 이제 따로 없죠. 두 마디 그냥 이렇게 하고 시작하죠. 그댄 봄비를 무척 좋아하나요? 나는, 자, 이렇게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어, 제가 편집한 악보의 마디수로는 여섯 번째 마디 좋아하나요? 자, 이 마디부터 추임새가 이제 들어가게 되겠죠. 한 박자를 보내고 난 다음에 네, 이렇게 C 코드 안에서 이제 hammering을 몇 번 넣으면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사 번 선 개방현 레, 그리고 미 hammering, 다 솔 개방현 라 hammering, 자, 그 다음에 도, 그리고 레에서 hammering, 그리고 미, 그래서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코드 안에서 움직이는 pentatonic이 되겠죠. 도레, 미, 솔, 라를 가지고요. 그리고 나는요 다음에 한 박자 지나면서 삼 번 선 레에서 당겨 진행하죠. 예, 이건 코드 톤이죠. 코드 톤으로 솔, 시, 레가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 선에서 반달 모양의 꾸밈음이니까 도에서부터 당겨서 레까지 밀겠습니다. 그리고 일 번 선 칠 플랫에 시, 그리고 이 번 선 팔 플랫에 삼 번 손가락으로 솔. 그럼 전형적으로 그죠? D를 기반으로 해서 D, E, F, G 올라온 그런 폼이 되겠습니다. G의 약식 폼이죠. 그리고 비가 오면에서는 네, 여기에서도 한 박자 시간 지나고 난 다음에 반바레를 역시 이제 삼 번 선 도에서 꾸밈음이 있으니까요. 여기에서는 반음 아래, 그러니까 C에서부터 당기는 것이 좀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세 줄을 동시에 누른 바레로 동시에 이제 가면 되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좀 흔들어주면 좋겠습니다. 비브라토가 나오게. 그리고 추억 속에 잠겨요. 자, 요 마디 열 번째 마디가 되겠죠. 자, 여기에서는 온전히 마디 전체의 추임새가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 노래가 끝나자마자 바로 반박자 쉬고 으따가 나오겠죠. 네, 자, 미라 미 미레 도라 역시 pentatonic이 되겠습니다. 자, 미는 이번 줄 오 플랫이 있으니까요. 역시 오음 혹은 반음 아래에서 당겨서, 그리고 라, 미 그대로 두 손가락, 그죠? 그리고 미에서 레까지 슬라이딩으로, 그 다음에 도, 라. 그 다음에 있는 솔은 뭐 생략해도 되겠고요. 퉁겨도 상관없겠습니다. 추억 속에 잠겨요. 그댄 또 진행하죠. 바람소리 무척 좋아하나요 왔습니다. 열네 번째 마디. 자, 한 박자를 기다렸다가 네, 육 도 진행으로, 자, 미와 도, 그다음 파레, 그 다음에 파레를 한 번 더 퉁기고요. 글리산도, 즉 슬라이딩을 이용해서 솔과 미, 오플랫까지 밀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을 쭉 흐르게 해야 되겠죠. 나는 요 하고 넘어오죠. 그리고 요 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박자 기다렸다가 이제 삼 도 겹음으로요. 네, G, 즉 솔 시레의 구성음 솔과 시, 그리고 라도는 이 시레로 가기 위한 패싱 톤이 되겠죠. 바람 불면 똑같은 수법을 쓰고 있습니다. 역시 바람 불면 마디에서도 라와 도, A 마이너의 구성화음, 라도에서 도, 미로 이 passing tone 시레를 지나서 다시 라도로 돌아옵니다. 바람 불면 바람, 자, 람에서는 솔샵 하나만 누르고요. 그리고 이 번 선 시, 삼 번 선 솔샵, 네, 두 박자 흐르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바람 속 을, 을 부분에서 솔샵 일 번 선 사 플랫, 그리고 레, 시 이렇게 세음. 네, 전부 이 세븐의 구성음이죠. 네, 코드 톤으로. 그 다음에 걸어요. 이제 브릿지 부분입니다. 외로운 이제 코러스 절정부로 가기 위한 징검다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조금 극적인 추임새가 좀 필요하겠죠. 네, 그렇게 해서 반박자 쉬고 바로 네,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자, 라는 사 번 줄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사 번 선 칠 플랫, 반달 모양이 붙었으니까 오 플랫 정도부터 당기겠습니다. 그리고 삼 번 줄에 도, 그대로 할당된 삼 번 레, 또 레를 퉁기자마자 오는 미까지 끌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번 선의 솔, 그 다음에 이 아직 누르고 있는 미를 그대로 이용해 슬라이딩, 그리고 도, 자, 라, 도, 레, 레, 미, 솔, 미, 레, 도 전형적인 pentatonic을 이용했고요. 이 폼은 일종의 그 릭 일장 정해져가 있는 폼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겁니다. 굉장히 많이 쓰죠. 어디에선가 들어본 듯하죠. 잊지 못할 이 노래에서도 예, 조성은 다르지만 똑같이 이동 도법으로 하게 되면 라, 도, 레, 레, 미, 솔, 미, 레, 도, 라, 도, 레, 레, 미, 솔, 미, 레, 도 똑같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릭은 폼을 아예 그죠 손에 붙어서 외워놓는 것이 굉장히 좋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적재적소에서 그죠 순간적으로도 얼마든지 예, 손에 익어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건 A 마이너 곡이고요. 뭐 E 마이너 곡은 또 D 마이너 곡은 뭐 이렇게 얼마든지 그죠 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는 그런 폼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바람 속을 걸어요 외로운 내 가슴에 이렇게 진행되겠죠. 자, 외로운 내 가슴 에로 왔습니다. 한 박자만 쉬고요. 자, 미, 도, 솔, 미, 도, 미, 솔이라고 하는 C 코드 구성음에다가 꾸밈음을 두 번 이제 붙여서 아름답게 장식을 했죠. 그래서 일 번 줄 미를 퉁기자마자 바로 hammering과 pulling off를 연이어서, 그죠? 이렇게 따라랑 하겠죠? 그리고 건너와서 도, 그 다음에 삼 번 선 개방형 솔 퉁기고요. 또 이 번 손가락으로 hammering, pulling off 이렇게 됐죠. 이거 나중에 또 쓰게 될 것입니다. 남 몰래 다가와. 자, 이 마디는 한 박자만 쉬고요. 육 도 구성으로 되어 있죠. 자, 삼 번 선의 시, 일 번 선의 솔 샵. 이 세븐의 이제 코드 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패싱 톤 바로 도와 라를 지나서 다시 코드 구성음이죠. 시와 레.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비브라토로 좀 흔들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랑 심어놓고, 자, 코마디 한 박자만 쉬고요.
자, 이것도 역시 코드 구성음에서 어, 이 C 코드에서 이제 응용을 한 것이죠. 그리고 굳이 따지자면 펜타가 되겠죠. 레, 미, 솔, 라, 도니까요. 자, 레 퉁기고 hammering, 그 다음에 솔 퉁기고요. 그리고 라 이제 hammering, 그리고 도. 떠나간 그 사람을, 자, 이 을이라고 마디, 스물여섯 번째 마디죠. 마디 시작과 동시에 하게 됩니다. 삼 번 선의 미, 구 플랫이죠. 역시 반달 모양의 꾸밈음이니까 칠 플랫 정도의 레에서부터 당기겠습니다. 일 번 선의 시, 그리고 할당된 이 삼 번 손가락 이 번 줄의 솔 샵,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레. 그러면 자, 미, 시, 솔 샵, 레니까요. 이 세븐의 코드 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 시, 그리고 약간 그죠? 레에서 조금의 이제 bending 표시는 없습니다만, 뭐, 어, 자신의 기호가 bending이 들어가면 좋겠다면 조금 그죠? 얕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는요. 자, 요 부분에서는 이제 A 마이너 오 플랫의 반발해서 어, 이렇게 뿌려주고 쭉 흐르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정말 제가 아까 한 번 더 쓴다고 했던 거 있죠. 아, 미워하지 않아요. 자, 이 요라고 하는 마디 삼십 번째 마디네요. 이것 이제 코러스에서 다시 그대 나 겹치면 도입부로 가는 역시 브릿지 역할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약간 화려한 어, 추임새가 필요하겠습니다. 한 박자 쉬고요. 십육 분 음표 여덟 개를 다라락 진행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사 번 선의 개방현을 레, 그리고 미 hammering, 그 다음에 솔 샵 퉁기고요. 이 번 선 개방현, 그 다음에 이 번 선의 도, 자, 레 hammering, 뭐 삼 번으로 때려도 되겠습니다. 또 일 번 선 개방현, 또 일 번 선 일 플랫 파 hammering. 그래서 hammering이 세 번 들어가기 때문에 이 십육 분 음표 여덟 개를 오른손으로 화려하게 이렇게 스케일을 쳐야 하는 부담이 줄어들죠. 중간중간에 손이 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hammering을 잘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이제 아홉 번째 음은 팔 분 음표의 미 개방현이죠. 이 개방현을 퉁기면서 왼손은 포지션을 재빨리 십이 플랫까지 당겨 오겠습니다. 그리고 미를 퉁기고 와서 harmonics 십이 플랫에서, 그죠? 네, 이렇게 해서 그 코러스 부분이 마감이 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harmonics와 동시에 그댄하고 그자가 노래가 이제 나오게 되겠죠.
그댄, 그죠? 이렇게 됩니다. 미워하지 않아요. 그댄 낙엽 지면. 자, 여기 한 박자 쉬고요. 솔, 그리고 라 hammering, 도 퉁기고 레 hammering, 미. 무슨 생각 하나요? 자, 삼십사 마디입니다. 자, 여기도요. 어, 역시 C의 구성음이에요. 솔, 미, 도, 솔의 이제 꾸밈음을, 어, hammering pulling off를 이렇게, 그죠? 솔 퉁기고 라를 hammering, 또 라 손가락을 당겨서 pulling off해서 라, 아, 솔, 라, 솔, 그리고 건너와서 미, 그 다음에 쭉 타고 오면서요, 도, 도 퉁기고 레를 hammering, 또 pulling off 도, 개방현 솔. 나는요. 자, 이건 아까 한번 썼었죠. 일곱 번째 마디 제일 그 도입부에 나는요하고 같습니다. 단지 박자만 다릅니다. 아까 번에는 한 박자 타임을 쉬고 했고요. 여기는 그냥 반박자 끝나자 바로 으따디다. 나는요 둘이 걷던 이렇게 됩니다. 자, 둘이 걷던 A 마이너죠. 두 박자를 보내고 난 다음에 자, 라솔 어, pulling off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삼 번, 아, 이 번 선, 삼 번 손가락으로 미, 그리고 글라, glissando가 되겠습니다. 슬라이딩, 도, 솔밭길 홀로 걸어요. 이제 곡이 이제 마무리가 되죠. 자, 역시 맨 마지막 마디니까 이제 추임새가 좀 화려하게 진행이 되겠죠. 이 번 선 라니까 열 번째 칸이 되겠습니다. 십 플랫. 역시 반달 모양이죠. 그래서 솔에서부터 팔 플랫에서부터 퉁겨서 당겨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할당된 도, 그리고 일 번 선의 레, 그리고 이제 레를 퉁기자마자 약간의 bending을 해서 반음만 올라갔다가 도로 레로 내려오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다시 레를 퉁기고 pulling off 도, 그리고 처음에 시작했던 라 이 번 선에서 라 내려갑니다. 이렇게 솔밭길 홀로 걸어요. 네, 그리고 이제 간주가 나오죠. 간주. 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제 간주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